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TV 장산범 이소장입니다. 1171회차 교육훈련 또 종착역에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 해피엔딩을 위해서 수동조합 10게임 자, 포상후확정을 들고 왔습니다. 이 포상후화금을 꼭 1등을 이어서 포상후확정의 1등을 만들어서 농협 본점에 포상후화금 받으러 갑시다. 로또 훈련소 장산범 이소장 1171회차에도 교육훈련 열심히 교육생 여러분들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몰빵 호빵에서 좋은 성적이 나오고 자동 반자동에서 좋은 성적이 나올 것을 기대하면서 시스템을 돌리고 있습니다. 훈병 여러분들도 시스템에 동참을 잘 해주셔서 자, 열애일명 사고 없이 1171회차의 퇴소식을 앞두고 있네요. 그래서 툭툭한 보너스를 챙기기 나가기 위해서, 퇴소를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10게임 들고 왔습니다. 한번 가죠. 갑시다. 청춘은 일령, 세월은 동작 그만, 로또는 온본전 찾고 보너스까지 챙깁시다. 갑시다. 1171회차 장산범 이소장이 제공하는 포상후화증입니다. 이 포상후화증을 들고 오로지 내 차는 내가 직접 몰아서 농협 본점의 포상후화금을 타러 갑시다. 개돈 타러 가는 게 아닙니다. 포상후화금을 받으러 가는 겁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 아이가. 네가 먼저 농협 가라. 나는 뒤따라갈게. 돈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아이가. 감사합니다. 첫 번째 5개, 두 번째 5개. 여러분, 이번 1171회차에서 자, 니가 가라 농협, 나는 니 따라갈게, 이런 명영화 자 대사도 있다 아닙니까. 그래서 친구 먼저 가고, 자, 내가 친구 뒤따라가서 따라 포상화금 받는다 생각하면서 오늘 1171회차에 자, 모든 방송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1172회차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토요일날 내일 상위당첨이 나올 것을 예상하면서 농협 갈 준비를 서서히 시동을 한번 걸어봅시다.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로또 훈련소 훈련 받는다고 대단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단결 무적 칼부대.